에이비씨디 넓이를 묻고 있지.
네.
그럼 나는 여기서 왠지 모르게 에이씨를 긋고 싶어.
역시,
나랑 약간 비슷한
그, 그거 됐나?
역시 나도 그렇게 생각했지. 네.
그 다음, 요 각 B를 내가 세타로 잡고 싶어.
음,
그럼 각 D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야.
응.
음,
왜? 더하면 백팔십.
음.
이때 보세요. 이 왼쪽 삼각형, 오른쪽 삼각형 두 개가 있어.
음,
이때 에이씨는 둘 다 각을 마주보는 변이지.
음.
음,
코사인 법칙 각각 쓸 수 있어. 에이씨의 제곱은 먼저 왼쪽 삼각형
일 더하기 일,
일 제곱 플러스 이 제곱 마이너스 이, 일, 이 코사인 세타로 적을 수 있고,
일.
음.
다음 오른쪽 삼각형은 사 제곱 플러스 삼 제곱 마이너스 이, 사, 삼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로 적을 수 있고.
네, 네,
되나? 그럼 야랑 야랑 또 나와. 그럼 방정식 풀면 세타, 코사인 세타가 얼마나 나오버리겠다.
네. 저건 부호 바뀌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밑에 있는 놈은 이거는 세타로 바뀌고 플러스 바뀌겠지.
마이너스 코사인.
야, 코사인 세타 얼마나 나오니까 코사인 세타가 나오면 에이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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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 세타 구할 수 있지.
네.
코사인 세타 알면 사인 세타 구할 수 있잖아.
음,
그럼 삼각 넓이 구할 수 있고 이것도 삼각 넓이 구할 수 있고. 됐나?
네.